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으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이 제목 가지고 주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오늘 오후에 임직식이 있습니다. 임직식은 우리 교회의 장로 그리고 권사, 집사를 세우는 예식입니다. 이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지난 1년 동안 피택자 13분이 저와 함께 모여서 성경도 공부하고 기도 생활도 함께 훈련하면서 또한 시험도 치르기도 하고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했었습니다. 그 귀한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이제 오늘 오후에 그 예식을 하는 날입니다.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또한 많이 참석해 주셔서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로 주님 탄생하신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마음으로 또 말씀을 나눠야 되겠습니다만, 오늘 저녁에 있을 그 귀한 임직식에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은 우리 교회 속해 있는 뉴욕 노회 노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권면이나 축사해 주신 분들께서도 속해 있는 노회 목사님들께서 그 순서를 감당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피택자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과 함께 주님께서 우리 교회 저희 마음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그 사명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으로서 예배를 통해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긴 하지만 특별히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란 제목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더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교회에 요구하시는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은 충성이라고 하는 덕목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계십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영어 성경에서는 이 충성을 가리켜서 신실함이라고 하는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Faithfulness. 영어 성경에 쓰는 그 신실함을 우리 말로써 충성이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쉬운 번역으로 다시 한번 재번역한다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신실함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어 이 억양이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리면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떤 신실함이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이 충성하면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먼저 좀 떠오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충성하면 이 신실함보다는 어떤 열정, 열심으로 하는 뭔가, 그 열정이라고 하는 단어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 열심, 열정 이 하나만으로는 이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순종이라고 하는 그것 하나만으로도 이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나타내기에는 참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열정, 순종 그 외에도 더 큰 바운더리로 감싸고 있는 덕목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열정만 가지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만약 예를 들어서 열심히 뭔가 할 때 방향 확인하지 않고 그냥 달려버리면 이미 다른 방향으로 열심히 멀리 와 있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아무리 좋은 자동차고 배기량이 높고 아무리 좋은 차라고 할지라도 엑셀레이터를 밟았긴 밟았는데 정말 잘 나가는데 방향이 다른 방향으로 가면은 아무리 좋은 차 소용없습니다. 느리 간다 할지라도 방향이 같아야죠. 그러니까 이 열심 하나만 가지고도 뭔가 이룰 수 있는 신실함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 그것에 충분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순종 이 하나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까지도 만약에 이 순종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복종하며 나아갈 때 마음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이 순종만 강조하다가 보면은 마음은 함께하지 못하는 어떤 맹목적인 복종에서 그냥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신실함이 아니죠. 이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열정, 순종 그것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어떤 일을 우리에게 맡기실 때에 어떤 무슨 일을 우리가 또한 하든지 간에 주님께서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자의 성품, 너무나 믿음직스러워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그 자가 신실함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우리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에게 요구하시는 직분자의 최고의 덕목, 그것은 신실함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신실함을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발견한 것은 이 신실함이란 것은 저와 함께 좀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는 것이다.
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는 것, 이것이 신실함입니다. 리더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신앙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자리입니다. 리더가 주님과 나와의 관계만 좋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리더는 항상 자기 자리의 주변을 돌아봐야 하는 그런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지 않는다면 주변에 있는 성도들도 그 자리에 함께 있어야 할 필요를 느끼지를 못합니다. 리더가 그 자리에 있을 때 그곳은 함께 할 수 있는 가치 있는 곳이 됩니다. 아무리 평범한 자리라고 할지라도 리더가 있으면 이미 그 자리는 가치가 있는 자리예요. 예를 들어 교회에 중요한 모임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 모임이라고 하는 것이 예배가 될 수도 있고 기도 모임도 될 수도 있고 회의 미팅도 될 수 있고 어떤 친교 모임도 될 수 있습니다. 여하튼 중요한 모임입니다. 어떤 모양이 됐든 말이죠. 여러 번 광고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곳에 가보니 장로님도 몇 분 안 계시고 권사님들 좀 몇 분 빠지신 것 같고 계셔야 할 분들이 만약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가 본래 중요했던 자리임에는 틀림없지만 내가 그 자리에 있기에는 좀 불편한 자리가 됩니다. 아, 이게 원래 중요한 모임이 아니었구나. 아니면 나도 시간을 내서 힘겹게 참여했는데 리더들도 빠지는 것이 된다면, 아, 이게 내가 있어야 될 필요가 없는 자리구나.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 나오게 됩니다. 심지어는 먼저 참여한 동료들도 주변을 둘러봤는데 몇몇 보이지가 않으면 기대가 무너지게 되니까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직분자들의 행동과 그 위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들도 그 자리에 있을 필요를 느끼지를 못하는 겁니다. 물론 피치 못할 사정이 있긴 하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신뢰 가운데 잘 전달이 되지 않는다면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영향력이 직접적으로 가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임직을 받으시는 13분, 그리고 그분들께 많은 것들을 기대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꼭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가 부흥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교회의 리더가 되시는 그 직분자들이 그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그 예배가 생명과도 같은 정말 진짜 가치 있는 소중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본래 생명이 있는 자리예요. 그런데 그 생명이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의 것으로 경험되기 위해서는 리더들이 가장 먼저 그 예배 자리를 사모해야 많은 성도들도 그 예배를 사모할 수 있어요.
신앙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무엇을 보고 신앙을 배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현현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아닐 것이고, 주님께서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처음 믿으신 분들, 신앙생활 처음 하신 분들께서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어떤 기회와 도와줄 수 있는 기회는 많지는 않죠. 눈에 보이는 것, 내가 존경하는 사람들, 그분들이 따라가는 그 걸어가는 그 자리를 따라감으로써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있어야 될 자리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리더들께서는 그 자리를 지키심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향한 신실함을 교회와 그리고 주님 앞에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리더가 기도하지 않으면 따르는 자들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어요. 정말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전은 목사만 기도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기도의 몫은 목사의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니까 우리 가정도 편하고 목사님이 기도하시니까 괜찮겠다 싶을 겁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는 양쪽 옆에 항상 아론과 훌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 동산의 그 힘겨운 골고다 언덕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실 때 그 주변에 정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나약해 보이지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 오르셨습니다. 항상 기도할 때에 중직자들, 직분자들, 리더들께서 기도할 때에 많은 성도들께서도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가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봉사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도 그 봉사의 자리에 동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동참 안 할까? 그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먼저 리더들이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빠지게 되면 함께 있던 자들도 그 자리의 귀중함을 깨닫지를 못하게 됩니다. 나 스스로가 그 귀한 자리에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세상에서도 솔선수범이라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 된다라는 것인데, 그것을 조금 더 쉽게 풀이하자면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먼저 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공동체의 소중함을 알게 하는 길, 그리고 내가 속한 영적인 공동체의 가치를 공유하는 길은 우리가 함께 있어야 할 자리에 함께 우리가 있는 그곳이 되는 겁니다. 리더의 자리는 공동체가 가족이라고 느끼게 해줘야 하는 자리예요. 리더는 그냥 교회가 돌아간다, 뭐 조직이 돌아간다, 잘 운영이 된다, 이런 단순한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 유기적으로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리더의 자리입니다. 아버지가 아버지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그 배우자와 자녀들이 불안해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닙니까? 어머니가 어머니의 자리를 지키지를 못하면 그 위치를 이탈해버리게 되면 자녀들이 불안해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13분의 임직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직분을 맡으신 모든 분들께서는 있어야 할 자리 그 위치 가운데 움직이지 않고 늘 든든히 언제나 어떤 일이 있어도 풍랑이 몰아친다고 할지라도 그 자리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생각할 거예요. 든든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만약에 담임 목사로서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를 못하면, 제가 있어야 할 그 위치를 상실해 버린다면, 기도해야 할 자리에 기도를 하지를 않고 있다면, 제가 성실하게 임해야 할 자리에 임하지를 않는다면 여러분 저를 따르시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비전 가운데 따라오시겠습니까? 그러지 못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공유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는 우리 모두가 특별히 리더들이 함께 나아갈 때 그 자리 가운데 함께하지를 못한다면 우리 더 많은 주님의 나라를 꿈꾸는 많은 분들이 주님의 그 정 가운데에 그 앞에 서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에서 가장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 가운데에 있는 것만으로도 주님의 몸된 공동체의 힘이 되고 이 공동체를 살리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베들레헴 한 마구간에 오셨을 때 사실 그 마구간이라고 하는 그 구유 안은 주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원래 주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원래 주님께서 원하셨던 자리, 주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는 하늘 보좌 우편이지만 주님께서 함께 있어야 하는 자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바로 낮은 자리 가운데 임하셔야 했기에 주님께서 그 낮은 자리 가운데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할 자리는 왕으로서 섬김을 받아야 할 자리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 위 그 십자가라고 하는 자리를 끝까지 지키셨습니다. 십자가 아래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침을 뱉고 조롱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면 당장 내려와 봐라. 그럼 내가 믿겠다. 이렇게 웃음치며 조롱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군 천사를 호령하고 모든 것들을 가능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이 세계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어요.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셨습니다. 그 자리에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 자리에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십자가의 자리에 끝까지 견디고 그 가운데 신실함으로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는 미쁘시다. 이 미쁘시다라고 하는 표현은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그는 너무나 신실하시고 아까 말씀대로 충성스러우셔서 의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신실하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이 신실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이 땅 가운데에 말구유간에 사람의 형체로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신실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신다라고 하신 그 약속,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해서 그 복음을 온 땅 만방까지 열방의 빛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실하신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만방에 증명해 내셨고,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 약속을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은 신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께서 신실하신 것처럼 그분을 본받아 우리 모두도 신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신실함은 다시 말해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낮은 땅 위 가운데에 말구유간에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형체의 모습을 입으시고 그 자리에 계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듯이, 십자가 위에 그대로 주님께서 그 신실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였던 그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 우리도 신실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정말 내 안에 너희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구나, 그렇게 우리를 일꾼으로 주님께서 부르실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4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는 일꾼 하면 어떤 물리적인 교회 내에서의 봉사만을 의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꾼 하면 뭔가 좀 곡괭이질도 하고 김도 매고 좀 씨앗도 뿌리고 이런 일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일꾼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다. 이들이 일꾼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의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의미합니다. 숨겨졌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하죠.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복음을 맡은 자들, 가슴이 뜨겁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봉사로서 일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능력이, 그 십자가의 보혈이, 그 감격이, 그 감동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나를 불지피는 생명이 될 때에 비로소 주님의 비밀을 맡은 주님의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 불을 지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경외함이 없고서는 일꾼으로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처음 교회가 세워졌을 때에 예루살렘에 집사님 7분을 세웠습니다. 그때에 그 집사님들을 세우는 기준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 7을 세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한번 사도행전 6장 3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아멘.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일꾼으로 세우지 않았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제자들이 성령 하나님을 경험한, 주님을 만난 그 뜨거움의 만남을 경험하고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넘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는 봉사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기 위해서는 기능적으로 그 일을 잘하고 뭔가 열매를 맺게 하고 뭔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뭔 줄 아는 사람이 주님의 일꾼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야 교회가 세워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이 가지신 권한을 다 위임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실 것이다. 그를 기다려야 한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증인이 될 수 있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증인될 수 없습니다. 복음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일꾼이 되어야 한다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첫사랑, 그 은혜 식지 않도록 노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 식지 않기 위해서는 군불 계속돼야 해요. 냄비가 아무리 팔팔 끓어도 불이 꺼진 순간부터 그때는 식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식지 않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불이 들어와야 해요. 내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매일 나 자신을 가르치실 수 있도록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없이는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께서 내 안에 임재하셔서 어떤 순간에서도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그 뜨거움, 그 권세, 그 권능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우리는 나가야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이 일곱 집사님을 세울 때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칭찬은 하나님께로부터만 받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 그들을 따르고 있는 무리들에게 받는 그 칭찬을 의미합니다. 우린 보통 생각을 할 때에 이 칭찬받는다고 할 때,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되지 뭐. 주님께서 내 마음을 다 아실 텐데 뭐. 내가 사람들로부터 뭐 이렇게 존경을 받지 않아도 내가 한 일은 주님께서 아시니까 주님께로부터만 인정받고 칭찬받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그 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가슴 뜨거워서 주님과의 관계만 잘 된다는 것 하나만으로 주님의 일꾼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면 당연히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리스펙라고 하고 있어요. 존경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할 뿐만 아니라 많은 자들이 존경하는 그 자를 일곱 집사로 세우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리더들이 존중받기 위해서는 영으로도 깨어야 하고 그리고 그 성령으로 인해서 지혜로워야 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따르고 있는 모든 무리들의 눈에 보여야 합니다. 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존경받아야 합니다. 칭찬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많은 성도들께서 직분자들을 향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가지고나 걱정되는 그 마음을 만약에 주게 된다면 그러면 이거 위험한 겁니다. 팔로워들이 리더십을 걱정하는 거는 위험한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님을 걱정하는 것 또한 위험한 겁니다. 성도들이 목사를 걱정하는 거 위험한 거예요. 이 걱정하는 거는 좋은 의미에서 아, 목사님 뭐 건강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거는 고맙죠. 감사하죠. 근데 아, 목사님 어떻게 그러실까? 이러면서 위험한 거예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도 인정을 받지만 많은 팔로워들로부터도 존경받고 칭찬받는 그 자리 가운데 있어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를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어야 그 자가 진짜 신실한 겁니다. 그래야 그 공동체가 그 리더를 따라요. 내가 있고 싶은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어야 할 자리, 내가 있고 싶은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있을 때에 그것이 신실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는 본래 하늘 보좌였지만 2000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 낮은 자리로 오셨어요. 그 낮은 자리로 오셨을 때에 십자가 자리에서 내려오지 아니하시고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자리 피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셨을 때에 진정 우리의 왕이 되셨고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신 그 모든 것들을 본받으시기를 축복하고 오늘 특별히 임직받으시는 13분뿐만 아니라 교회의 각 리더들이 되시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지만 온 한민 공동체로부터 존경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우리 한민교회 성도들도 새롭게 세우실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권사님들, 집사님들 이 모든 분들께 많은 것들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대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영적인 부담감을 드려야 됩니다. 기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는 것과 같이 기대하셔야 됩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우리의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우리 집사님들은 있으시겠구나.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매진하시겠구나. 자리를 지키시면서 또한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될 수 있는 존경받아 마땅할 그 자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군부를 심령에 때우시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시겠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중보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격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뉴욕 한민교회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신 리더들로 가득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함께 세워가시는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세워가시는 주님의 공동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